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요즘 며칠 새 미국 보수주의 운동의 구심점이라고 얘기되는 CPAC이 국내에서도 거듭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국내에서는 보수정치행동회의로 번역되는데 그 모임에서 특별하게 미 트럼프 대통령은 물론이고 고든 창 같은 강력한 반공주의들까지 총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물론 미국 내 이념전쟁, 포괄적으로 문화전쟁의 상황을 점검했지만 동시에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라고 하는 그 상황까지도 성의껏 짚어봤다. 그게 우리를 감동시켰다. 우리에겐 또 하나의 희망이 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지난 방송에서 전달을 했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놀랍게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고든 창 변호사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가 한국에서는 좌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제거하고 정권을 탈취하려고 했다고 지적을 했던 걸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권력 도둑질을 막고 있는 거는 차가운 날씨에도 좌파 세력과 싸우고 있는 보수주의자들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을 자유의 전사라고 우리를 치켜세웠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은 선과 악의 싸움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광화문 운동에 특별한 연대 뜻도 보내왔습니다.
Leftists are trying to seize the government by removing President Yoon Suk Yeol. And the only thing that is stopping this from happening is conservatives on the streets in the cold confronting leftist Mexico. Their CPAC Japan is attacking leftism every far. Freedom warriors, we are now in a fight. We're in a fight between democracy and tyranny, between freedom and oppression, and between good and evil. And freedom warriors, we stand our ground. We do not yield. We are civilization's last line of defense. And yes, yes, we will prevail because the Almighty is on our side.
자, 동영상으로 그걸 다시 한번 확인을 했지만 그 전에 트럼프 대통령은 무려 70분간의 연설에서 나의 싸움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게 대단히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정치 철학의 큰 그림을 제시하고 confirm을 받는 자리가 바로 CPAC이라는 대목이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CPAC에 돌아가는 분위기는 꼭 교회 부흥회와 같은 그런 것이었다. 흔히 있는 컨퍼런스, 차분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교회에서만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영감과 흥겨움, 하나된 일치된 그런 느낌 속에서 흥성거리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미국 보수주의자들이 지금 미국과 세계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를 점검을 했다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어제 방송과 또 다릅니다. CPAC이 한국 문제에 어떤 영향을 줄 건가는 이미 한번 짚어봤고, 미국에서 CPAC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등장했냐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왜 그 얘기를 하냐면 대한민국에서 보수주의 운동도 앞으로 어떻게 전개할 것인가에 대한 영감을 받을 수 있다. CPAC을 통해서. 그걸 전제로 하고 CPAC의 과거와 현재를 짚어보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 CPAC의 등장을 얘기할 때는 누구나 1964년도 미국 대선을 꼽습니다. 그때 미국 공화당 후보 베리 골드워터라고 하는 아주 전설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이분이 대통령 선거에는 패배했지만 그때 상대방이 린든 존슨 대통령이었습니다. 박정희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에게 큰 도움을 줬던 사람이죠. 그 베리 골드워터가 린든 존슨과의 싸움에서 참패를 당했지만 선거에서는 진 게 사실이지만 미국 정치판 전체를 볼 때는 베리 골드워터라고 하는 거대한 보수주의 운동의 아이콘이 등장을 했음을 알린 것입니다. 그래서 베리 골드워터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의 보수주의 세력들이 와신 상담을 합니다. 드디어 우리에게도 각성된 시민운동이 필요하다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동을 겁니다. 그래서 10년이 흘러서 74년도에 비로소 개인의 자유를 얘기하고 작은 정부의 깃발을 든 우파의 가치를 알리기 위한 보수정치행동회의가 CPAC이 창립되기에 이릅니다. 그게 지난 방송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이 엠블럼입니다. 그리고 CPAC 회의장 분위기는 대체로 이렇게 아주 밝고 흥청거리고 기분 좋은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 CPAC의 초기 회의에서, 초창기 회의에서 기조연설을 맡았던 사람이 바로 도널드 레이건 당시 캘리포니아 주지사였습니다. 그가 CPAC에서 기조연설하고 나서 6년 뒤에 미국 대선에서 압승을 거둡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지만 레이건은 그냥 영화배우 출신이 아닙니다. 동서냉전을 부쉈던 세계사적인 영웅입니다. 그런 영웅이 등장한 무대 자체가 CPAC이라고 하는 거. 그걸 중심으로 해서 비로소 전국적 인물로 급부상을 합니다. 도지사를 넘어서 진정한 거물 정치인으로 몸집을 키웁니다. 근데 그 CPAC의 레이건 그 다음에 최대 수혜자로 꼽히는 사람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5년 전에 CPAC의 초대를 처음 받았습니다. 그걸 통해서 전국적 지도자로 우뚝 서기에 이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CPAC이라고 하는 게 미국의 현실 정치권은 물론이거니와 미국 학계, 시민단체 그리고 교회 같은 보수주의 세력이 총망라된 조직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1년에 한 번씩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CPAC은 미국 보수주의의 컨트롤 타워이자 심장부이자 용광로, 커다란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계 서열이 존재하진 않지만 위계 서열로 봐서 CPAC이 있고 그 밑에 미국 공화당이 있다고 제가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얘기가 중요합니다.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는 CPAC 같은 조직이 없습니다. 있다면 좌빨에게는 있습니다. 민주당 같은 현실 정치권도 끌어들이고 그 다음에 학계도 여기에 가세를 해가지고 백낙청 같은 친구가 좌장 노릇을 하면서 움직이는 원탁회의가 그것입니다. 즉 대한민국 좌파 원탁회의가 음습하게 뒷전에서 활동하는 비공식의 회의 조직인데 비해서 미국 CPAC은 다릅니다. 당당한 공식 조직입니다. 그리고 보수주의라고 하는 철학과 정치활동의 지평을 넓히는 넓은 의미에서 학교다. 커다란 용광로다. 보수 정치가 왜 필요한가? 그게 기독교 신앙이랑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세계에서 우리가 왜 리딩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는 걸 1년에 한 번씩 확인하는 큰 집회가 CPAC입니다. 어쨌거나 지금 CPAC을 보면서 우리는 부럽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지금 대한민국의 2025년 지금 우리에게는 좌빨의 흐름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범보수적 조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 미국 사회에서 CPAC이 등장했을까? 그걸 물어야 됩니다. 아까 제가 쉽게 설명드려서 1964년 미국 대선이 분수령이었다고 얘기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 전에 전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미국이 아무리 자유의 깃발 아래 건국이 됐지만 그때그때마다 liberal이라는 깃발을 든 민주당 같은 좌빨이 득세하기 마련입니다. 물론 민주당을 좌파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liberal이라고 하는 것은 공산주의, 사회주의 같은 좌파는 아닙니다. 하지만 토양 자체가 중도 좌파하고 비슷합니다. 불구죽죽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 왼쪽에 있는 얼치기 좌빨들이 끼어들 수 있고 걔네들한테 농락당할 수도 있는 게 바로 liberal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더불어민주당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liberal이라고 하는 이념 자체가 애매한 데다가 북한이라고 하는 강력한 강력한 인민주주의 정치체제가 현실적으로 북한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애들이 종북으로 바로 끌려 들어갑니다. 북한이라고 하는 강력한 지남철이 있기 때문에 미국의 민주당이 스스로 좌빨에 오염이 되시 우리는 바로 종북으로 꼬꾸라집니다. 그게 미국하고 우리랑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민주당이 좌파로 기울어지는 걸 보여준 결정적 계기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1932년에 있었던 대공황이었습니다. 그때 루즈벨트 대통령에 의해서 뉴딜 정책이 펼쳐집니다. 뉴딜 정책은 물론 그때 꼭 필요했었습니다. 명분도 그럴싸합니다. 하지만 이 뉴딜 정책은 다분히 사회주의적인 성격을 가미하고 있습니다. 자유가 쪼그라들고 정부가 비대해지면서 무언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는 게 바로 뉴딜 정책이 계기가 됩니다. 그러자 진정한 보수주의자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개인의 자유, 시장의 가치를 중시하는 깃발을 들고 드디어 자유주의자들이 길거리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1930년대 대공황 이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주춤했습니다. 다시 2차 대전이 시작되면서 그때부터 공산주의가 뭐 다 아시듯이 소련이라고 하는 중국이라고 하는 얘네들이 득세를 하면서 또 한 번 보수주의자들이 반공의 깃발을 높게 듭니다. 1930년대 대공황, 1940년대 2차 세계대전, 그리고 1960년대 미국 정치 상황, 이런 것들이 다 보수주의 운동에 불길을 붙이는 요인이라는 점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간단합니다. 천하의 미국도 저렇게 좌빨들에게 흔들린다는 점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보수주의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균형을 맞춰줘야 됩니다. 제가 종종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좌빨이라고 하는 거는 본래 자연 상태입니다. 미국도 그렇고 어떤 사회도 내버려두면 창궐하는 것이 좌파라고 하는 곰팡이 균입니다. 물론 이승만 대통령은 뭐 콜레라균이라는 표현도 썼지만 공산주의를 두고 표현은 어떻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내버려두면 창궐하는 게 좌파라고 하는 곰팡이 균이 맞습니다. 그래서 자유우파는 뭐냐? 좌파들이 저렇게 창궐하고 장난치는 걸 지켜보면서 세상이 저대로 흘러가서는 안 된다는 인식 아래 분노하고 각성합니다. 지적인 결단을 합니다. 그러면서 공부하면서 성장을 하는 게 바로 자유우파입니다. 이게 보수주의자들입니다. 즉 좌파가 자연상태라고 말씀드렸지만 우파는 자연상태가 아닙니다. 강력한 목적의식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구해야겠다. 미국이 위험에 빠졌다. 이런 목적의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 좌빨로 갔다간 세계가 폭망하는가를 공부를 해야지 자유우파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좌빨들은 내버려둬도 우르르 뭉쳐지지만 자유우파는 공부를 지독하게 해야지 비로소 싸움을 수 있는 실력이 갖춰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좌파라고 하는 건 문의 아들입니다. 우파는 공부를 해야만 비로소 성장하는 겁니다. 제가 얘기가 좀 복잡하게 했나요? 대한민국의 역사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등 좌빨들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나라가 굉장히 헝클어졌습니다. 기울어졌습니다. 고도 성장은 불가능해졌고 대한민국의 정체성도 흔들거리는 것을 우리는 지켜봤습니다. 그러자 이게 이래서는 안 되지 않냐 싶어서 비로소 아스팔트 우파가 등장합니다. 그 아스팔트 우파가 성장하고 성장해서 문재인을 보면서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흔들리는 걸 보면서 위대한 광화문 운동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 우리의 각성은 뭐냐? 옛날처럼 반공만 외친다고 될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거대한 시민적 각성운동, 범사회적 우파운동을 벌이지 않으면 사회는 죽어버린다. 좌파라고 하는 곰팡이균이 세상을 점령한다 라고 하는 인식을 해야 됩니다. 얘기가 여러분 심플하면서도 명쾌합니다. 오늘 미국 보수주의 운동의 심장부인 CPAC을 언급하는 건 부러워서 일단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은 거기에 못 미칩니다. 역사가 짧으니까. 현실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국힘당 따로 놀고 용산 대통령실 따로 놀고 광화문 운동 따로 놀고 학계는 또 제각각이고 교회는 또 지금 엉뚱하게 또 따로 널브러져 있습니다. 그런 걸 하나로 통합해야 됩니다. 단순히 뭉치자를 떠나가지고 정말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학계, 정치권, 국힘당, 교회, 결정적인 게 교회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 연대할 수 있는가. 그런 다급한 인식이 깔려 있어야지 비로소 CPAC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CPAC의 한국 지부인 KCPAC도 있긴 있습니다만 우리가 원하는 본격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자, 어쨌든 CPAC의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는 반성을 해야 됩니다. 배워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여기에서 한 걸음만 더 내딜 수 있으면 CPAC 같은, 미국의 CPAC 같은 거대한 보수주의 정치의 용광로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인가 바로 대한민국 자유회의 가칭 이거에 새로 결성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했지만 어쨌든 지금 위기의 순간 미국의 CPAC에 돌아가는 걸 보면서 우리가 배울 건 배워야 된다. CPAC의 역사를 통해서 대한민국 보수주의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를 검토해보자. 뭐 이런 말씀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방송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